그렇게 하지 마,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잖아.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지. 고양이 발톱 날카로워. 머리만 쓰다듬어 줘, 등이나.
여기 부분 되게 좋아해요.
저기 봐봐. 우재 저 누나 봐봐. 저렇게. 우재도 저렇게 해봐봐.
살살살살
근데 저 고양이, 아빠 저 고양이 약간 호랑이 같다.
응? 나오고 싶어? 호랑이야.
호랑이?
어.
날 해치지 않고 얘가 나갈 수 있는
우재 이제 못 움직여. 고양이 갈 때까지 그렇게 있어야 돼, 우재야.
우린 나가고 싶어. 아빠, 우린 나가고 싶어.
우연히 발 위에 고양이 한번 얹어줘, 안 얹어줘?
안 해줘도 나도 얘 좀.
안 얹어줘?